안녕하세요. 힐링요가 강사 윤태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요가 동작 배워볼 건데요. 요가 동작 들어가시기 전에 간단한 준비 운동 먼저 하고 시작하실게요. 자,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으시고요. 발끝 한번 툭툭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두 다리 살짝 넓혀서 모든시 발목과 발등, 엄지발가락 앞으로 길게 눌러서 그대로 지그시 천천히 발목 돌리기. 발바닥으로 바닥을 쓸어낸다는 느낌으로 길게. 그대로 다시 반대쪽으로도 지그시 눌러서 천천히 발목 돌리기. 다시 한번 발끝 툭툭툭 털어주시고요. 자, 뒤꿈치 눌러서 발끝 앞으로 길게 한번 밀어낼게요. 발등을 멀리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뒤꿈치 길게 한번 눌러서 발끝 내 몸 가까이. 한 번 더 발등 앞으로 길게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뒤꿈치 멀리 한번 밀어주고, 그렇죠. 그대로 발끝 툭툭툭툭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털어줍니다. 자, 뒤꿈치 눌러주고 엉덩이 뒤로 쭉쭉 끌어올리세요. 자, 허리 쭉 당겨 세우시고요. 오른팔 앞으로 왼팔 당겨서 내 몸 길게 한번 가져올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풀어서 다시 반대. 내 몸 쪽으로 지그시 끌어안으세요. 자, 이때 어깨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왼손 바닥, 오른손 하늘, 옆구리 멀리 한번 열어주고 그대로 다시 한번 반대, 반대손 들어 올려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옆구리 길게 한번 열어줄게요. 그렇죠. 그대로 돌아와서 자, 양손 손끝 모아서 어깨 두시고요. 어깨 앞에서 뒤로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다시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자, 이제 목 운동 들어갈까요? 모든시 턱에 들여 마시고 내쉬며 턱을 내 몸 가까이. 그대로 천천히 턱 하늘로 들어 올려서 시선 천정. 한 번 더 최대한 내 몸 가까이 깊숙이 끌어당겼다가 그대로 천천히 턱 하늘로 들어 올려서 시선 천정. 정면 보시고요. 고개 왼쪽으로 길게 한번 밀어주고 그대로 제자리. 다시 반대쪽 길게 한번 제자리 돌아오기. 자, 턱 당겨서 왼쪽부터 어깨 받쳐 올리죠? 천천히 한 바퀴 돌려줄게요. 그대로 다시 어깨와 귀가 만나요. 지그시 밀어 올려서 한 바퀴 서클. 한 번만 더 할까요? 어깨와 귀가 만나요. 길게 밀어 올려서 한 바퀴.
그대로 다시 반대로도 지그시 밀어 올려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발끝 툭툭툭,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자, 기어순환 한번 하고 갈게요. 양다리 옆으로 넓히시고 엉덩이 살짝 들었다 놓지요. 자, 왼손 옆으로 오른손 오목하게 왼쪽 가슴 위부터 세고 무겁게 두들겨서 그대로 천천히 어깨 타고 내려가서 손등으로 손바닥 타고 가슴 쪽으로 올라옵니다. 다시 반대 어깨 타고 내려가서 손등으로 손바닥 타고 가슴 쪽으로 올라오기. 등 뒤로 돌아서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목 안쪽으로 천천히 타고 올라오고요. 다시 한번 왼쪽 가슴부터 어깨 타고 내려갑니다. 그대로 손바닥 타고 다시 가슴 쪽으로. 다시 한번 어깨 타고 손등으로 내려갔다가 손바닥 타고 가슴 쪽으로 올라오기. 등 뒤로 돌아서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목 안쪽으로 천천히 타고 올라오고요. 마지막 왼쪽 가슴부터 어깨 타고 내려가지요. 손바닥 타고 올라옵니다. 그대로 다시 반대. 어깨 타고 내려가서 손바닥 타고 올라오기. 등 뒤로 돌아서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목 안쪽으로 천천히 타고 올라옵니다. 자, 이번에는 두들겨서 그대로 쓸고 내려갈 거예요. 자, 천천히 가슴 쪽으로. 어깨 타고 손끝, 가슴, 등 뒤로 돌아서 발끝 한 번 안쪽으로. 한 번 더 어깨 타고 손끝, 가슴, 어깨 타고 손끝, 가슴. 등 뒤로 돌아서 발끝 한 번 안쪽. 마지막 어깨 타고 손끝, 가슴. 어깨 타고 손끝, 가슴. 등 뒤로 돌아서 발끝 한 번. 안쪽으로 천천히 끌어당겨 올리시고요. 얼굴 한 바퀴 살짝 돌아서 돌아옵니다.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크게 들여 마시고 크게 내쉽니다. 자, 본격적으로 동작 들어가기 전에 호흡 정리 먼저 하고 가실게요. 한 다리 내 몸 가까이, 반대다리 그 앞에. 자, 양손 무릎에 편안하게 올려놓으시고요. 내 배꼽부터 시작해서 누가 내 머리 쭉 당겨 올리듯이 척추 살짝 당겨 세워주고, 자, 그대로 천천히 호흡 정리합니다. 고개 너무 들어 올리지 마세요. 턱 살짝 닫고 시선은 사십오 도 멀리 한 곳을 응시하시면 돼요. 자, 그대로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길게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몸을 풍선처럼 커다랗게, 내쉬는 숨에 배가 등쪽 깊숙이 당겨 붙는다라는 느낌으로 길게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쉬고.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키를 조금 더 길게, 내쉬는 숨에 배가 등 쪽 깊숙이 당겨없도록 천천히 두 호흡으로 마무리하실게요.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크게 들여 마시고 크게 내쉽니다. 자, 오늘 같이 배워보실 동작은 파리브리타 자누시르사라고 해서 앉아서 좌우 기울기예요. 한 다리를 뻗어서 좌우로 기울여주는 동작인데요. 어, 파리브리타가 회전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실 때 정면을 보고 하는 거지만 맨 마지막은 어깨를 살짝 들어서 몸을 회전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자, 난이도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접근하기 쉬운 동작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으셔서 발끝 한번 털어주시고요. 무릎 아래로 툭툭툭. 자, 양다리를 옆으로 넓히실 거예요. 자, 엉덩이 살짝 움직여주시고요. 골반 한번 흔들흔들 움직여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나의 오른다리 내 몸 가까이 가져오실 거예요. 자, 발바닥과 허벅지가 너무 떨어져 있지 않으셔도 돼요. 음, 그렇다고 발바닥 허벅지 밑에 이렇게 숨어가시면 안 되고요. 자, 무릎과 무릎이 일직선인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골반 먼저 풀어줄게요. 양손 바닥 들여 마시며 허리 세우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배꼽과 뒤꿈치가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지그시 한번 눌러주고, 그렇죠. 그대로 천천히 상체 당겨 올라와서 한 번 더 가요. 들여 마시며 허리 세우고 내쉬는 숨에 배꼽과 뒤꿈치가 만나요. 손바닥 조금 앞으로 가져가시죠. 그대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팔꿈치가 바닥에 길게 당겨 붙는다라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당겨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앞뒤로 흔들흔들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주실게요. 자, 뻗어진 쪽으로 기우는 거예요. 양손을 옆으로 쭉 당겨 뻗으시고요. 자, 그대로 나의 왼손은 바닥에 살짝, 오른손은 귀 옆으로 쭉 당겨 올리실게요. 자, 들여 마시면 손끝을 길게 당겨 올려요. 자, 이대로 기우실 건데요. 기울일 때 어깨부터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우선 내 몸통을 왼쪽으로 살짝 밀어볼게요.
위에 있는 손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왼손 바닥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손 바닥을 지그시 바닥에 한번 눌러요. 그렇죠. 자, 위에 있는 손 변하지 않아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까지 길게 눌러준다라는 느낌으로 조금 더 눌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그대로 천천히 상체 당겨 올라옵니다. 자, 제가 아까 회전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살짝 몸통을 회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손을 정강이에 살짝 올려놓으세요. 자, 왼손 정강이에 올려놨어요. 어깨를 살짝 틀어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나의 오른손 등 뒤로 살짝 가져가요. 뒤에 있는 옷을 잡으셔도 되고요. 어, 그대로 등 뒤로 살짝 넘겨주시면 돼요. 그럼 시선은 당연히 어깨 쪽으로 향하겠죠? 자, 그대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나의 왼팔을 쭉 밀어서 왼손과 발등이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보세요. 자, 그대로 멈춤. 아직 고개 떨어지지 않아요. 그대로 세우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와 정강이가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길게 한번 눌러주고 여기서 한 번만 더 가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살짝 더 돌려서 시선 천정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당겨 올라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아, 고개가 너무 아파, 목이 너무 힘들어 라고 하시면 아, 여기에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갈게요. 그대로 팔꿈치를 열어서 목 뒤를 살짝 감싸주세요. 자, 그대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까처럼 상체를 먼저 살짝 밀어줄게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나의 왼쪽 팔꿈치가 지그시 무릎 쪽으로 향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돌려서 위에 있는 오른쪽 팔꿈치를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다시 한번 다리 옆으로 뻗어서 골반 앞뒤로 흔들흔들. 자, 이번엔 나의 왼다리 내 몸 가까이 가져오죠? 자, 무릎과 무릎 일직선 아까처럼 배꼽 인사 한번 해요. 들여 마시면 허리 세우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배꼽과 뒤꿈치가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길게 한번 가져가죠.
그렇죠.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배꼽 인사. 자, 손바닥 조금 앞으로 멀리 가져가요. 그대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팔꿈치와 바닥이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자, 이제 기울기 들어가실까요? 자, 양손 옆으로 쭉. 나의 오른손은 바닥에 살짝, 손끝만 바닥에 두시고요. 왼손은 그대로 귀 옆으로 쭉 당겨 올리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통을 먼저 오른쪽으로 살짝 밀었어요. 자, 오른손 조금 더 옆으로 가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손바닥을 바닥에 지그시 눌러주세요. 내 왼팔은 길게 자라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바닥에 길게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올라와서 자, 이번에는 나의 오른손 정강이 살짝 올려두고 왼손은 등 뒤로 돌아가죠. 들여 마시며 허리 세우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천천히 발목과 정강, 어, 발목과 손바닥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어깨 살짝 돌려서 시선은 나의 왼쪽 어깨 넘어 바라보기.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와 무릎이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길게 시선은 천정 바라보시죠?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서 자, 너무 불편해요. 양손 머리띠 깍지 껴서 엄지손가락으로 목뒤를 살짝 받치세요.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 한번 오른쪽 밀어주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팔꿈치를 눌러주고 고개 돌려서 위에 있는 왼쪽 팔꿈치 바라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양손 옆으로 가져오시고요. 다리는 편안하게 내 몸 가까이. 그대로 호흡 정리하실게요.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길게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이번 동작은 자누시르사라고 해서 한 다리 접어서 앞으로 정불하는 동작이에요. 자, 두 다리 앞으로 뻗으셔서 엄지발가락 머리 부딪혀 주시고요. 무릎 아래로 한번 툭툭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엉덩이 뒤로 끌어올려서 양쪽 엉덩이 골고루 바닥이죠. 두 다리를 쭉 당겨 뻗으신 상태에서 두 번째 발바닥, 아, 발바닥 정면, 두 번째 발가락 하늘이에요. 그 상태에서 나의 왼다리, 오른다리를 내 몸 가까이 가져오세요. 자, 이때 몸통이 틀어질 수 있어요. 틀어지지 않게 발끝과 내 몸선은 일직선이에요. 발바닥을 허벅지 밑으로 숨기지 마세요. 발바닥과 허벅지가 만날 수 있게. 자, 그대로 양손 바닥입니다. 자, 완성 동작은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발끝을 걸어 잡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는 동작인데, 가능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좋지만 음, 불편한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상체를 숙임으로써 복부에 있는 장기들을 원활하게 움직이게끔 할 수 있는 동작이고요. 두 다리를 뻗어서 하는 것보다는 한 다리씩 하시는 게 훨씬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어요. 자, 양손 끝 바닥이죠. 들여 마시며 허리 세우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배꼽부터 눌러요. 배꼽과 허벅지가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거기서 멈춤. 양손이 조금 더 앞으로 가져갈 수 있죠? 자, 여기서 이마가 정강이에 닿는 게 맞는 거긴 한데요. 굳이 그렇게까지 등을 말면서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척추가 쭉 당겨 뻗어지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바닥에 지그시 한번 눌러주면서 조금 더 배꼽과 허벅지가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턱은 당겨서 누가 내 머리 사선으로 길게 가져가요. 자, 그대로 다섯만 기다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조금만 더 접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당겨 올라옵니다. 자, 무릎 아래를 한번 툭툭툭툭. 자, 다리 앞으로 뻗어서 발끝 툭툭툭툭. 자, 이제 반대다리 한번 가보실까요? 마찬가지 두 다리 쭉 당겨 뻗으셨죠? 이번엔 나의 왼다리 내 몸 가까이 가져오고 양손 바닥 허리 당겨 세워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 먼저 바닥에 지그시 한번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서 자, 이제 조금 더 멀리 가실 수 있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 눌러요. 손바닥 조금 멀리 가져갈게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바닥에 지그시 눌러주면서 배꼽과 허벅지가 길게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어깨 긴장 낮추세요. 그대로 다섯 기다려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조금 더 바닥에 지그시 눌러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당겨 올라오실게요. 자, 두 다리 앞으로 뻗어서 발끝 한번 툭툭툭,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자, 편하게 가구자로 앉아서 호흡 정리합니다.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길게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이번 배우실 동작은 바타코나아사나 나비 자세 많이 아시죠? 어, 집에서도 늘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동작인데요. 자세가 쉽기도 하지만 자세를 정확하게 구현하실수록 효과가 훨씬 더 좋은 그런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나이 드실수록 골반 기능이 많이 약해지시잖아요. 그래서 골반 근육들도 강화시켜주고 또 안에 있는 장기들의 움직임도 원활히 해줄 수 있는 동작이니까 될 수 있으면 정성 들여서 정확한 동작으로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양 발바닥을 합장하고 앉으실게요. 여기에 있는 다리 모양이 나비 모양이죠. 자, 발목 잡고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한번 털어줄게요. 자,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한번 움직여주시고요. 자, 될 수 있으면 내 발끝선이 배꼽선하고 일직선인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골반이 조금 더 풀어줄까요? 자, 왼손 바닥 오른손 무릎이에요. 들여 마시면 무릎 올라오고 내쉬며 바닥으로 길게 한번 눌러줄게요. 자, 내 손으로 무릎을 바닥에 지그시 밀어내는 거죠. 들여 마시고 내쉬며 후 한번 눌러주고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며 바닥으로 길게 눌렀을 때 팔꿈치가 완전히 펴지셔야 돼요. 어, 팔꿈치 구부리지 말고 팔꿈치 펴다 보면 어깨가 살짝 틀어질 수 있어요. 괜찮아요. 자, 그 상태 유지하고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과 어깨를 더 멀리 보낼게요. 자, 배꼽이 뒤꿈치 쪽으로 가져가고요. 무릎과 어깨가 조금 더 멀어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고요. 자, 반대 들여 마시면 올라오고 내쉬며 바닥으로 길게 한번 눌러줍니다. 눌러줄 때 팔꿈치 완전히 펴줘야 돼요. 들여 마시고 내쉬며 후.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며 바닥으로 길게 한번 눌러주고요. 팔꿈치 완전히 펴졌죠? 그 상태 그대로 배꼽과 뒤꿈치가 만나고요. 무릎과 어깨가 멀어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자, 다시 한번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뒤꿈치 내 몸 가까이 가져오세요. 자, 양손은 발목을 잡으셔도 좋고 발바닥이 살짝 벌어진다고 해서 얘를 꾹 당겨 잡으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자, 얘를 꾹 당겨 잡으실 때 단점이 있어요. 잡으신 상태에서 허리가 쭉 당겨 펴져야 되는데 얘를 눌러 잡으시다 보면 이렇게 등이 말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뒤꿈치 라인만 딱 마주하실 수 있으면 되고요. 발끝이 조금 벌어지더라도 괜찮아요. 자, 그 상태에서 편안하게 발목을 살짝 걸어 잡으실게요. 자, 발목을 잡은 상태로 지지를 해서요. 내 척추를 쭉 한번 당겨보세요. 배꼽이 저절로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무릎에만 집중할 거예요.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무릎을 바닥에 지그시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엉덩이가 조여지는 느낌도 들고 배꼽이 안으로 살짝 들어간 느낌도 드실 거예요. 그대로 멈춤. 자, 손목으로 발목을 지지대 삼으세요. 허리 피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영 점 일 센티미터만 조금만 더 낮춰볼까요? 그렇죠. 엉덩이가 뾰족해진 느낌이 드시죠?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무릎이 바닥으로 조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살짝 풀어서 무릎 아래로 툭툭툭툭 털어줍니다. 자, 배꼽부터 엉덩이 골반까지 힘이 조금 들어가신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자, 그대로 발목을 살짝 걸어 잡고 척추를 당겨 세우셨어요. 자, 이제 상체까지 같이 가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무릎 바닥에 일 센티미터만 눌러보고 그대로 멈춤. 들여 마시며 허리 세우고 내쉬는 숨에 자, 그 사이로 배꼽을 앞으로 밀어요. 뒤꿈치와 배꼽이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줄게요. 그렇죠. 어깨는 힘 없어요. 팔꿈치 당연히 구부러져 있죠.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한 번만 더 눌러볼까요? 그렇죠. 조금만 더 눌러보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 배꼽과 뒤꿈치가 만나요. 상체를 앞으로 조금만 더 멀리 보내볼게요. 턱 닫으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한번 눌러요. 그렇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 한 번만 더 눌러줄게요. 자, 어깨 긴장 없어요. 자, 그대로 멈춤. 두 가지가 같이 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한 번만 더 눌러주고 배꼽도 조금만 앞으로 밀어줄게요. 그대로 기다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 당겨 올라옵니다. 무릎 한번 툭툭툭툭 털어주시고요. 자, 그대로 호흡 정리할게요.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길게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